사자 친구니? 등, 아니, 어, 뭐야? 둘이 무슨 사이야? 둘다 남자인데 왜 그래? <laughs> 신기하다 얘들 야생에서도 절친이 있구나. 제도 응? 떡대가 장난이 아닌데. 사자야, 너왜 이렇게 털이? 왜? 막 난리가 났어. 사자 밥 줘. 사자야, 밥은 먹고 다니냐? 알았어. 사자 밥 줄게. 사자, 사자야. 어, 왜 이렇게 됐어? 털이. 응, 응 사자, 빨리 와. 먹고, 사자도 빨리 와. 너도 오고, 울지 말라고, 준다고, 빨리 와, 사자야. 아, 빨리 와, 사자. 다 와서 먹어. 사자야, 너왜 쫄보됐어? 더 먹어, 많이 먹어. 너 어디서 자니? 이들 아직도 같이 다니니? 아, 이빨아, 우리 사자냐? 아직은 또 어떡하다 다쳤어? 사자야, 아직은 어떡하다 다쳤어? 사장 오토하다 다리 하나 못 쓰게 된 거야. 너 많이 먹고 사장좀잘 챙겨줘. 응? 네가 좋아하는 추루가 츄르 져왔어 추루도 싫어. 좋타냐? 많이 다쳤잖아. 응? 갈지 말고 이 집에 살자. 응? 다리 아파서 안 돼. 많이 다쳤잖아 사자야 야 <목소리> <목소리> 너 사자 데리고 여기 와서 자, 그러니까 알았어? 말 쉽게, 네 혼자 먹지 말고 사자 데리고 여기 와서 자라고. 잠우냐? 잠아. 짜장 어디 갔어? 아니, 잠 와? 자, 나도 잠들었어. 코타 코타 이건 바 여기? 네가 이 집에 살아? 그래 아무나 살아도 상관없다. 이거 집만 안 치우면 되지 뭐. 네가 여기 살아. 사자는 사자는 같이 안다녀